안녕하십시오, 블루스타입니다. 오늘은 한번 카드 마술 중에 이 카드는 뺐고 카드 마술 중에 뭐냐면 바로 어드네스 체인지라는 카드 체인지 기술이 있어요. 카드 체인지 기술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어드네스 체인지는 어딜 수 있냐면 제가 알려드렸다시피 바로 Push in Change 그 카드 마술에 쓰입니다. Push in Change였나 모르겠는데 한번 제가 봐야겠네요. 먼저 Push in Change 때 이렇게 썼나? 먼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고 이렇게 체인지를 했었나? 맞죠? 이게 어드네스 체인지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그냥 체인지라고 제목에 붙일게요. 이 체인지를 아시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드리도록 하지요. 먼저 어떻게 하냐면 Push in Change 때는 잘 집중적으로 안 알려줬는데 어드네스 체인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체인지가 있으니까 제가 집중적으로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뭐냐면 어떻게 하냐면 바로 이렇게 합니다. 먼저 Push in Change다 카드 마술 까먹음. 글라이드라는 카드 마술만 이게 관객님이 뽑은 카드이죠. 아, 죄송합니다. 먼저 이렇게 두 장을 골라줍니다. 두 장을 골라주신 뒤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밀어주면서 갑자기 체인지가 됐죠. 이런 체인지 마술 빠.